안녕하세요. 법무법인 리앤파트너스 이승재 변호사입니다.
안녕하세요. 김아미 변호사입니다. 과거에는 인터넷을 통한 음란물 공유가 범죄로 인식되지 않아 흔하게 일어났지만 현재는 인터넷을 통한 성적인 사진이나 영상물 유포가 심각한 범죄라는 사회적 인식이 높아져 이에 대한 수사가 철저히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최근 인터넷에 음란물을 업로드해서 판매한 혐의를 받고 저희 법인에 상담을 의뢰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이 느셨는데요. 이번 영상에서는 음란물 판매 혐의를 받고 경찰 조사를 앞두고 계신 분들을 위해서 경찰 조사 시에 주의할 사항은 없는지 구체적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온리팬스 영상 등 음란물을 인터넷상에 업로드하여 판매한 경우에는 정보통신망법에 의하여 1년 이하의 징역 또는 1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해질 수 있는데요. 그런데 만약 해당 영상이 단순한 음란물이 아니라 아동 청소년이 나오는 등 미성년자와 관련된 영상이라면 아동청소년법에 따라 훨씬 더 중한 처벌을 받을 수 있다는 점에 유의하셔야 합니다.
한편 음란물이 인터넷상에 업로드되는 경우에 굉장히 다수의 사람들에게 빠르게 유포되기 때문에 추가적인 피해를 방지하고자 수사기관에서는 상당히 철저한 수사를 진행하게 됩니다. 이러한 과정에서 추가적인 피해를 확인하게 되면 그에 따라서 형량은 매우 높아지게 됩니다.
음란물 유포 또는 판매 혐의로 수사를 받게 되는 경우 형사 전문 변호사의 도움을 받아 현재 받고 있는 혐의 사실을 명확히 파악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어떤 사실관계로 어떤 죄명으로 수사를 받게 될지를 알아야 하며 이를 토대로 법리적으로 다툴 부분은 있는지, 사건의 경위를 참작하여 어떤 방식으로 수사기관에 대응해야 하는지 철저하게 검토하셔야 합니다.
한편 수사기관에서 확보하고 있는 자신의 혐의와 관련된 증거가 무엇인지 파악하고 이에 대한 자신의 입장 또한 정리하셔야 하는데요. 많은 분들이 인터넷상에서 음란물을 유포하거나 판매하는 것이 불법이라는 점을 알지 못했다고 항변하시는데요. 이러한 불법성을 인지하지 못했다 하더라도 무혐의 무죄가 되는 것은 아니기에 이러한 주장을 하는 데 있어서는 반드시 신중하셔야 합니다.
저의 경우 음란물 판매 혐의를 받고 계신 분들을 변론할 때 형사처벌 외에도 추징금 선고에도 심혈을 기울이는데요. 그 이유는 생각보다 추징금이 높게 산정되어 경제적으로 큰 타격을 입는 경우도 많고, 이를 내지 못할 경우 자신 소유의 부동산, 예금 계좌 등 모든 자산의 가압류가 설정되어 정상적인 사회생활이 어려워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저희는 이에 대비하기 위해서 수사 단계에서부터 수사기관이 파악하는 수익금이 과도하게 설정되지 않도록 범죄 수익금에 대해서도 면밀하게 검토하고 수익금을 제한하고 적극적으로 의견서를 제출하고 수사에도 적극적으로 협의해서 추징금이 최대한 낮게 선고될 수 있도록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과거에는 음란물 업로드 판매에 대해 기소유예 처분이 내려지는 경우도 많았습니다. 그러나 N번방 사건 이후 여러 음란물 유포로 인한 사회적 피해가 대두되면서 온라인상의 음란물 관련 범죄에 대해 중한형을 내리고 있습니다.
경찰 조사를 받는 과정은 사실 상당히 고통스럽고 힘든데요. 수사를 받는 것이 처음이다 보니 머리가 백지 상태가 돼서 억울한 부분에 대해서 제대로 항변하지 못하는 경우도 정말 많습니다. 이럴 때 자신의 입장을 가장 잘 대변해주고 유리한 방향으로 이끌어줄 수 있는 사람이 바로 실력 있는 변호사입니다. 도움이 필요하시다면 법무법인 리앤파트너스의 상담을 의뢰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